신우현 장로님이신데 육군 대장으로 전역하셔서 군대 계실 때보다도 전역하시기 굉장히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먼 걸음 대전에서 한 걸음을 달려오셨습니다. 육군 대장으로 전역하시고 사령관으로 계시면서 지금 장로님으로 강의도 하시고 여러 곳에 바쁘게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장애인 가족들을 위해서 말씀을 또 간증을 선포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. 우리 강사님 오실 때 우리 큰 할렐루야로 우리 강사님을 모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강사님 나오십니다. 할렐루야.
할렐루야.
네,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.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, 오늘 36년 우리 엘림 장애인 선교회에서 이렇게 또 여름 산상 부흥 집회를 하나님께 드립니다. 이 시간 여기에 모인 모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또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는 믿음의 아들, 딸들이 되게 하옵소서. 이 시간 오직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
아멘. 네, 여러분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. 1월 달에 한번 베다니 하우스에 와서 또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하고 그때 또 한번 했었습니다.
아멘.
이번에 이제 여름 산상 집회에 지금 이제 두 번째 오게 되는데, 먼저 우리 5공병여단 우리 장병들 이렇게 와서 또 봉사하고 또 예배 시간에 특송까지 해줘서 우리 목사님과 우리 장병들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.
아멘.
우리 군장병들을 위해서 큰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여러분들이 이 집회에 참석한 것은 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곳에서 보내주셔서 이곳에서 여러분들이 사명을 발견하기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. 이 3박 4일의 이 부흥 집회가 그냥 와서 그냥 뭐 청소하고 봉사하고 가는 게 아니라 이 가운데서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길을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. 저는 그 35년간 군 생활을 하면서 저도 많은 질병과 때로는 또 어떤 사고로 인해서 목숨을 잃을 뻔한 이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저를 살려주셨고, 저도 이 몸 안에 장기가 하나 없어요. 장기가 하나 없으면 저도 장애인입니다. 장애인이라는 것이 다른 게 아니에요. 몸의 일부에 그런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그대로에서 뭐 조금 부족하면 그게 다 장애인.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은 다 장애인입니다. 장애인이라는 것이 그렇게 이렇게 구별된 그런 것이 아니다. 그래서 우리가 마음의 장애를 갖고 있고 신체의 장애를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전부 다 그렇게 살아갑니다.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면 그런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. 그런 가운데서 제가 군생활하면서 저한테 하나님께서 정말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주셨어요. 이제 그런 것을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. 저는 원래 그 모태신앙에서 태어났습니다. 이제 태어나서 보니까 할머니, 부모님, 저에서 이제 3대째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나서 어려서부터는 늘 교회에서 이렇게 살다시피 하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왔죠. 초등학교, 중고등학교, 대학교 때까지 열심히 하나님을 또 섬기면서 예배에 빠지지도 않고 신앙생활을 했었어요. 그리고 이제 군대 와서는 군대에서 또 신앙생활을 하면서 늦게 제가 이제 또 술, 담배를 또 배워서 또 하나님 보시기에 좀 방탕한 그런 생활도 했었던 사람이고, 또 이제 진급하기 위해서, 소령 진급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했던 이런 사람이었습니다. 이런 죄 많은 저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. 제가 소령 진급에서 1차 떨어졌습니다. 한 번 떨어지고 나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동안에 살아온 것을 회개하게끔 하셨어요. 일주일간을 회개하면서 보니까 제가 그동안 내 이 믿음 생활이 믿음이 아니고 종교인의 생활을 해왔다는 그런 것을 깨달았습니다. 왜 종교인 생활을 해왔냐면 늘 어려서부터 교회에서 살다시피 하기는 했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하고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면서 예배드리고, 또 평일날에는 이 말씀 요한복음 1장 1절에 말씀은 곧 누구라고요?
하나님.
하나님이에요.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기 때문에 이 말씀이 하나님인데 말씀을 읽지를 안 했어요. 그냥 교회에 갈 때만 들고 다니는 이 소지품이지 교회에 와서 평상시 또 생활할 때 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생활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던 그 종교인의 생활, 그것을 하나님께 회개를 하게 됐습니다. 또 술, 담배 배웠던 방탕한 생활을 했던 것을 또 하나님께 회개를 했어요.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했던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하나님께 회개의 기도를 올렸습니다. 진급 발표가 나서 진급이 안 됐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저를 다시금 믿음으로 세우는 그런 기회가 됐습니다. 그래서 그때 하나님께 온전히 회개를 하고, 하나님, 이제부터 저 내년도 소령으로 진급시켜 주시면 제가 앞으로 군생활 하는 동안 군선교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습니다 하는 이제 그런 기도를 드리면서 이제 그때부터 처음으로 새벽 기도를 이제 나가기 시작했어요. 모태신앙으로 자랐지만